하나님, 새로운 한 주 또 새로운 하루를 주님 앞에 나와 말씀을 듣게 하시고 말씀을 묵상하게 하시고 또 주님 앞에 간구하며 기도로 나아갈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속성이 무엇이며 하나님의 이름의 뜻이 무엇인지 저희들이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시고 주님 그의 이름을 높여드리며 주님을 사랑하며 주님께 간구하며 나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2장 같이 부르시겠습니다. 찬송가 32장입니다. 만유의 주재 존귀하신 예수 사람이 되신 하나님, 나 사모하여 영원히 섬길 내 영광 되신 주로다. 화려한 동산 무성한 저수목 다 아름답고 묘하나 순전한 예수 더 아름다워 봄 같은 기쁨 주시네.
광명한 해와 명랑한 저 달빛 수많은 별들 빛나나 주 예수 빛은 더 찬란하여 참 비교할 수 없도다. 아멘. 오늘 함께 읽으실 말씀 시편 91편 되겠습니다. 이번 주 월, 화, 수 3일간은 시편의 말씀들을 저희들이 묵상할 텐데요. 오늘 말씀은 시편 91편 1절부터 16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제91편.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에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시나니, 너는 밤에 찾아오는 공포와 낮에 날아드는 화살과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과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1000명이 네 왼쪽에서 10,000명이 네 오른쪽에서 엎드러지나 이 재앙이 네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오직 너는 똑똑히 보리니 악인들의 보응을 네가 보리로다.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라 하고 지존자를 너의 거처로 삼았으므로 화가 네게 미치지 못하며 재앙이 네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니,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그들이 그들의 손으로 너를 붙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아니하게 하리로다. 네가 사자와 독사를 밟으며 젊은 사자와 뱀을 발로 누르리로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내가 그를 장수하게 함으로 그를 만족하게 하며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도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시편 91편입니다. 시편 90편에서 100편까지 말씀은 주제가 하나님의 왕권, 하나님이 통치하심에 대한 찬양 시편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이 하나님의 왕권에 대하여 우리가 묵상을 할 예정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왕으로 모신다, 하나님을 왕으로 모신다는 것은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네, 하나님이 나를 통치하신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천국 백성입니다. 그래서 장차 우리가 영원한 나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한 백성인데 지금 이 땅에서도 천국을 소유한 백성들이 되어야 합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 바로 하나님께 통치권을 맡겨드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여전히 그 중심에, 내 삶의 중심에 누가? 내가 가장 귀한 자리에 앉아 있다. 또 내가 무엇인가를 이룰 수 있고 나에게 힘이 있고 나에게 능력이 있다. 이렇게 믿으시면 결코 그 천국을 누릴 수 없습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하나님을 두 가지 이름으로 부릅니다. 1절 말씀에 보시면 지존자, 그렇죠? 또 하나는 전능자라고 고백합니다. 지존자라는 것은요, 지극히 존귀한 분이다. 이 세상 우주 만물 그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은 가장 존귀하신 분입니다. 통상적으로 이 지존이라는 말은 왕을 호칭, 왕을 부를 때 사용했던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주여 주여 부를 때 내 삶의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가장 귀하신 분입니다. 이렇게 고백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 다른 하나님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전능자. 우리가 많이 들었던 하나님의 이름 중에 하나입니다. 엘샤다이, 엘샤다이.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시다. 못하는 것이 없으시다. 하나님은 강하신 분이시다. 하나님이 연약하여 능력이 없어서 팔이 짧아서 하나님께서 못하시는 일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이 가능하신 분이시다. 이것을 고백하는 것이 바로 전능자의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엘샤다이 하나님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고백을 통하여 우리가 얻는 것은 무엇인가요? 보십시오.
1절 말씀에 그늘 아래에 사는 자. 우리가 하나님의 그늘 아래에 살게 됩니다. 뜨거운 태양빛에 그늘 되시는 하나님. 그리고 그 그늘이 무엇인가? 2절 말씀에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이 시편 기자가 하나님의 속성을 피난처, 요새라고 고백하지만 그 앞에 나의 1인칭 소유격, 자기의 하나님, 자기의 피난처, 자기의 요새라고 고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아무리 지극하시고 전능하시면 뭐합니까? 그 하나님이 나하고 아무런 상관이 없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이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하나님이, 지존하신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 바로 나의 하나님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아침에 여러분들 기도하실 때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전능하신 하나님, 나의 지존하신 하나님, 이 고백을 반복해서 드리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 삶의 가장 귀한 자리에 내가 앉아 있다면 내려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주님을 모셔서 앉혀드리세요. 내가 무언가를 할 수 있다. 아직도 나에게는 가능성이 있다. 혹시 그런 생각이 있다면 그거 역시 내려놓으시고 전능자 하나님 앞에 맡겨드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렇게 성도는요, 주님의 그늘 안에서 주님께 모든 걸 맡겨드릴 때 하나님의 놀라운 보호하심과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보십시오. 3절 말씀에 보니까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 건져내신다. 사단은 우리를 넘어뜨리려 하고 우리를 죄 가운데 빠지게 하려고 하고 우리를 절망 가운데 죽음 가운데로 몰아 빠뜨리려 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올무를, 함정을 하나님께서는 건져내 주십니다. 또 심한 전염병, 여기서 말한 심한 전염병이라는 것은 심각한 재앙이나 전염병을 흔히 성경에서 말할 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세상이 전염병으로 다 덮일지라도 심각한 재앙이 몰려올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보호하신다. 어떻게 해요? 4절 말씀에 보시면 그의 깃으로 덮으시고 그의 날개 아래 피하게 하십니다.
또한 방패가 되세요. 그 방패도 큰 방패가 있고 작은 방패가 있는데, 세워놓는 방패가 되시고 또 손에 들고 있는 손방패가 되셔서 밤에 찾아오는 공포와 낮에 날아드는 화살을 다 막아주신다. 그렇죠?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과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을 그래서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는 왜 이렇게 보호하심을 받을 수 있습니까? 그것은 9절 말씀에 내가 말하기를 이렇게 시작되는데요. 원 성경에는 접속사 키, 왜냐하면 이 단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왜 그런가 설명인데요. 다시 한번 하나님의 칭호를 반복해서 얘기합니다. 9절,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라 하고 지존자는 너의 거처로 삼았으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나의 피난처다, 나의 지존자다 라고 불렀기 때문에, 그렇게 우리가 그의 이름을 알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 칭호에 대한, 당신의 이름에 대한 책임을 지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또한 그 하나님께서는 11절 말씀에 천사들을 내려보내셔서 천사를 통하여 우리를 보호하신다. 아주 초자연적인 방법을 통하여서 우리를 지켜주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처음에 읽었던 우리 14절, 15절, 16절 말씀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하나님께서는요, 여기 나오는 것처럼 당신을 사랑하는 백성, 하나님의 이름을 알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백성, 또 하나님께 간구하는 백성을 찾고 계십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떤 두려움과 공포와 또 근심 걱정에 놓여 있습니까? 또 내가 뭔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하지 못하는 어떤 좌절과 실패와 절망 가운데 놓여 있습니까? 저도 한때는 열심히 제 능력으로 노력으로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하며 살았던 적이 있습니다. 아내와 저는 전문 직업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각각 직장에서 열심히 일을 했고요. 인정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살면은 인생이 어려움이 없겠구나. 통장에 돈이 쌓이고 자녀들은 잘 자라가고 있고 직장에서 진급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평안을 갖게 되는 것이죠. 사람들이 부러워할 만한 그런 직종을 갖게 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잊게 됩니다. 하나님을 믿는다 했고요. 계속해서 하나님 찬양하고 예배하고 그런 삶을 살았지만 내 마음 가운데는요, 내 중심 가운데 가장 귀한 곳에 누가 앉아 있어요? 죄가 앉아 있는 거죠. 나를 위해 사는 거예요. 하나님을 위해 사는 것처럼 말할 뿐 실제적으로는 나를 위해 사는 삶. 가장 존귀한 자리에 내가 앉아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다 하지만 정작 제가 다 합니다. 그죠? 결정도 제가 하고 가고 싶은 것도 제가 하고 가고 하고 싶은 것도 내 마음대로 합니다. 맡겨드리지 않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려움을 허락하십니다. 결국 내 죄와 내 욕망과 내 교만에 의하여 병들게 됩니다. 아, 우리 인생이 이렇게 한 번에 끝날 수도 있구나. 실패할 수 있구나. 절망하게 됩니다. 그럴 때 깨닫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주인이시구나. 저는 최근에 한 영어를 가르치던 선생님이 다시 방송에 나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약 20년 전에 그분은 아마 한국의 영어 교육계에 가장 유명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한 1년에 빌딩 하나씩을 살 정도로 그렇게 유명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분이 사실은 신학교를 나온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근데 어떤 일로 했는지 영어 강사를 하다 보니까 또 가르치는 은사가 있다 보니까 잘 가르치게 되고 또 TV에 나오게 되고 유명한 강사가 되어서 돈을 무지무지 많이 번 거죠. 근데 결국 그의 인생이 저는 잘 모릅니다. 그 내용이 어떻게 그 삶이 흘러갔는지 모르지만 그분이 고백하기를 약 30억의 빚을 지고 모든 사업에 실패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원인이 무엇인가를 돌아보니까 바로 자기 안에 문제가 있었다. 자기 자신이 잘못이다. 이렇게 고백하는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저분을 만져주고 계시는구나. 모든 문제의 원인이 바로 자기 안에 있음을 다시 고백하면 하나님께서 그분을 다시 사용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일꾼으로 다시 세워주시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내가 하면 두렵습니다. 공포가 있습니다. 근심 걱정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우리는 유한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이 아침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한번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14절 말씀처럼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2절 말씀에도 보면 하나님은 나의 피난처요 요새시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고 했는데요. 여기 의뢰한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향하여 확신으로 가득 찬 모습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자기를 드리겠다, 헌신하겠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할 때는요, 바로 하나님께 대한 희생과 헌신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나가는 자, 또 그의 이름을 아는 자, 하나님의 이름의 의미, 하나님은 지극히 존귀하신 분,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 그 이름의 의미를 알고 고백하며 나가는 사람. 그분들을 어떻게 한다고요? 그들을 건지시고 그들을 높인다고 14절 말씀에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15절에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자. 이 아침에 우리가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와서 간구하기를 원합니다. 간구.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응답하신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두려움과 공포와 근심, 걱정에 빠져 있을 때는요, 그것이 가장 크게 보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고 그의 이름의 의미를 알고 그에게 간구하는 사람들을 건져내 주시는데, 바로 하나님이 그 두려움과 공포와 근심, 걱정보다 더 크신 하나님, 더 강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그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않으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이 아침에 저희들이 기도할 때 지존자 되신 하나님, 전능자 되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나아가기를 소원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가장 귀한 곳에 앉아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여전히 내가 내 삶의 중심에 있고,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결정하고 내 유익대로 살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오늘 시편 기자가 고백한 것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알고 하나님께 간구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요새시요 내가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헌신하겠습니다 라는 고백을 드리는 주님의 귀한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말씀을 붙들고 나에게 찾아오는 어떤 시험과 두려움과 공포를 견뎌내게 하시며 승리하게 하시며 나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며 살 수 있는 귀한 복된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